안녕하세요, 철전남자. 오늘은 우리 애들 간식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. 자, 제 손이 아니에요. <laughs> 감자가 부글부글 익고 있습니다. 잘 익은 감자 으깨기.
너무 맛있어.
얘들아, 싫은 게 뭐야? 아빠?
아니,
아니, 공부!
공부?
어.
또?
오빠!
오빠 싫어?
어!
동생!
오케이, 해봐 빨리. 야야야, 너무 아파, 너무 아파, 너무 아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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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엄마 싫어?
아니?
아빠 싫어?
아니.
어.
아, 이게 배신이야, 배신.
아빠 담배 피잖아.
그리고 또 다른 거. 다른 것도 뭐야?
담배 싫어.
그래, 담배! 담배 공격!
아빠 왜 다 줬는데?
담배 공격! 담배 공격! 담배 공격! 담배 공격! 또, 또, 또.
코로나.
코로나 공격! 공격!
설탕 2스푼. 아, 너무 작게 설탕 다 넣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
다섯. 여섯.
여섯.
일단 묻혀보고요. 해보지 않고 무조건 감이에요.
어느 정도 넣어봐야 감을 알지. 아, 계란.
자, 느낌이 어때?
계란말.
자, 반죽을 한 주먹 끼세요.
동글동글하게, 동글동글하게 비벼서 이거를 이렇게 구멍을 만들고,
치즈를 넣고 밖으로 삐져나오지 않게 잘 버무려줘.
자, 이렇게 하고 치즈 한 줌을 싹, 싹. 욕심 부리지 마세요.
욕심 부리면 안 돼.
욕심 부리면 피지가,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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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다 망가져.
이렇게 이렇게 해서 예쁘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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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들면 되지요. 짠, 짠, 자, 오케이. 오, 잘하고 있는데, 잘하고 있어요.
많이 넣어야지.
오케이. 많이 난 거야 그게?
응.
오, 그래?
야, 반죽.
덮어버리는 거야, 이렇게?
그때 호떡을 만들어서 감이 잡혔어, 지금.
응.
야, 너 뭐하냐? 이렇게 만들어야지, 호떡.
나도 둥글게 굽는 중이거든?
너처럼 그렇게 반죽을 더 쓰지 않았거든?
다 했으면, 자,
그 오빠가 아까 전에 반죽에 쓰는 게 제맛이지라고 한 건 뭔데?
자, 다음 아들.
감자 치즈 호떡 도우가 준비되었습니다. 바삭하게 구우기 위해서 기름을 적당히 두르고, 자, 온도가 올라오기까지 기다려 보겠습니다. 자, 준비된 도우를 까준 다음에, 자,
아니, 엄마.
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.
엄마,
잘.
기름에 튀겼어?
감자 치즈 호떡.
아빠!
아 뜨거, 아 뜨거, 아 뜨거. 오, 돼지가 돼. 오, 멧돼지. 새끼돼지, 새끼돼지. 새끼돼지. 오.
역시 난 치즈 너무 좋아.